안녕하세요. 오늘 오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경 국민의힘 대선후보 최종 경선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죠. 예상대로 김문수가 이겼습니다. 삼 차 경선에서 김문수 후보는 오십육 점 오삼 퍼센트, 한동훈 후보는 사십삼 점 사칠 퍼센트를 득표했습니다. 여론조사, 선거인단 투표 양쪽 모두 김문수가 이겼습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 승리가 아니라 반탄 대 찬탄의 대결 구도에서 반탄 진영의 승리로 읽힙니다. 어떤 측면에서 윤석열 탄핵과 한몸이었던 국민의힘은 반탄을 대표했던 김문수 후보로 선거에서 국민의 심판을 받아보는 게 맞습니다. 김문수는 전통보수와 반윤정서의 교차점에 있는 인물입니다. 도덕성과 사생활 이슈에서 이재명과의 명확한 대비점이 있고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거리두기도 전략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반면 극우 이미지, 전광훈 연계, 유연성 부족 등의 한계도 분명합니다. 중도 확장력은 거의 없다고 평가되죠. 하지만 김문수에겐 아직 진짜 승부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 협상입니다. 김문수는 이미 이재명을 막을 수 있다면 누구와도 손잡겠다고 말했습니다. 단일화 일 차 시한은 오월 칠일, 마지노선은 후보 등록 마감일인 십일일입니다. 김문수의 본선 승리 확률, 현재로선 이십 퍼센트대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의 유죄 취지 판결 이후 민주당의 집단 폭주가 계속되면 보수 진영의 반사이익이 김문수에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김문수는 이날 수락 연설에서 이재명은 이미 독재자가 아닙니까? 라고 규정했어요. 일각에서는 국민의힘 지도부와 일부 의원들은 김문수가 뜨지 않자 한덕수 쪽에 마음이 기울어 있어요. 하지만 꼭 그런 결과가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김문수, 이제는 진짜 경선을 준비해야 합니다. 한덕수와의 단일화 그리고 중도층 설득, 이재명을 막을 수 있는가? 라는 질문에 답해야 할 시간입니다. 더 많은 분석과 속보, 그리고 날카로운 통찰이 필요하신가요? 채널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시죠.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